살짝만 넣어, 살짝만. 많이 넣으면 안 돼.
응. 그치?
맞아요? 우린 지금 양추시장을 지나서 금남시장을 가고 있어요.
금남시장엔 왜 가요?
아, 내가 단골로 가는 건어물집이 있는데 그 집 건어물이 참 좋아요. 아닌데? 여수, 한려, 수어, 잔멸치인데 우리 맛간장?
맛간장 그런 거.
오늘은 부드러운 오징어 실채 볶음을 만들어 볼게요. 식용유 5스푼, 간장 2스푼, 설탕 3스푼, 올리고당 2스푼. 프라이팬에 중불로 예열을 해서 양념을 바글바글 끓인 후에
미림을 왜 넣죠?
네, 오징어에 씁쓸한 맛을 잡아줄 거예요. 모든 양념을 섞어서 간장을 바글바글 끓여준 후에 오징어 실채를 넣어 뒤집어 가면서 볶아줍니다. 팬에 불을 끄고 뒤집어 가면서 볶아준 오징어 실채가 뽀글뽀글 말리면서 반찬이 되어 가죠. 마지막에 검은깨를 뿌려서 마무리해줘요. 맛있는 오징어 실채볶음, 부드러운 밥반찬으로 아주 맛나답니다. 우리 집 최애 반찬 매운 백진미 볶음. 식용유 3스푼, 간장 2스푼, 고추장 2스푼, 설탕 3스푼, 올리고당 1스푼, 미림 1스푼, 고운 고춧가루 3스푼. 고춧가루가 곱지 않으면 믹서기로 살짝 갈아주세요. 프라이팬에 양념을 넣어 끓인 후에 프라이팬에 불을 끄고 손질한 백진미를 넣어서 뒤집어 주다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뜨거운 열에서 조무락조무락 무치면 고추장 양념이 골고루 잘 배이게 무쳐져요. 참기름을 한 바퀴 둘러주면 실파 송송 썬 것을 넣어주고 통깨를 살짝 뿌려줍니다. 아주 맛나는 칼칼한 매운 백진미 볶음 완성됐어요. 서해안의 햇 뱅어포 구이를 해보겠어요. 서해안에서 많이 나는 뱅어포를 사와 봤어요. 먼저 프라이팬을 중불에 달구어서 식용유를 한 바퀴 두르고 뱅어포를 1차 초벌 구이를 해줘요. 얇은 것은 두 장씩 뒤집어 가면서 약간 노릇노릇하게 초벌구이로 구워줍니다. 초벌구이 해놓은 뱅어포에 양념장을 발라가며 앞뒤로 구워줍니다. 김을 구워주듯이 약한 불에 손바닥으로 양념을 골고루 펴서 발라줍니다. 앞뒤로 구워주면 양념이 잘 배이는 뱅어포 구이가 완성됩니다. 잔멸치 볶음. 오늘은 아주 잘잘한 잔멸치를 볶아 볼게요. 잔잔한 잔멸치는 멸치 부스러기를 제거한 상태에서 약한 불에서 팬을 달구어 놓습니다. 들기름을 식용유와 흰설탕도 같이 넣어주고 기름에 넣고 달달 볶아줍니다. 뒤집어 가면서 볶아주는 멸치는 바삭바삭해지죠. 올리고당을 넣어주고 팬에 불을 끄고 청양고추를 곱게 썰어서 참깨와 함께 잔멸치 볶음 맛있게 드세요.